핀 보이시지요? 간다. 어우, 이런. 옆으로 빠졌습니다. 한 번 더. 이런, 또 빠졌네. 자, 다음. 자, 다시 놓겠습니다. 빠졌고요. 하나. 원래 네, 원래 맨 앞에 건 네 개였는데 하나 잃어버렸습니다, 여러분. 그냥 대충 이렇게 놓읍시다. 개구리 죽사. 자, 다음 공. 핀을 넘어뜨릴 것인가 말 것인가. 콜스케스! 넘어뜨렸다. 해! 넘어졌지요. 넘어졌는 건 치우고. 자, 볼링 게임. 자, 이제 마지막 하나밖에 안, 하나만, 딱 하나가 남았습니다. 갑니다. 으아! 망했네. 망했습니다. 거리군요. 자.